안녕하세요. 재명만세 로또 분석, 로또 천십육 회 추적숫자 분석 시작합니다. 아, 제가 그 영상 빨리 올리려고 했는데 좀 바빴어요, 나름대로. 그래가지고 이제서야 올린 점 좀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 어, 육십팔 회기 천십육 회에서는 좀 등장할 수 있겠다 싶어서 구백사십팔 회 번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십삼, 십팔, 삼십, 삼십일, 삼십팔, 사십일, 오 일곱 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가져가실 걸 추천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추적숫자 분석 들어갈게요. 삼십일, 삼십삼 번은 구백십팔 회, 구백육십일 회, 구백구십일 회 등장했고요. 다음 회차를 보시면 구백십구 회, 구, 십사, 십칠, 십팔, 사십이, 사십사, 구백육십이 회, 일, 십팔, 이십팔, 삼십일, 삼십사, 사십삼, 구백구십이 회, 십이, 이십, 이십육, 삼십삼, 사십사, 사십오 이 세 개의 추첨 중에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일 차적으로 한번 골라보시는 거 나쁘지 않다 말씀드리고요. 네, 다음 넘어가서 십사 번과 이십삼 번은 구백삼십일 회 출연했고 구백삼십이 회 번호 보시면 일, 육, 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여섯 개 중에 하나 정도 가져가시고, 이십삼 번과 삼십일 번이 구백삼십삼 회, 구백팔십삼 회 등장했고 그 다음 회차 보시면 구백팔십사 회 일, 삼, 삼십, 삼십삼, 삼십육, 삼십구, 구백팔십사 회 삼십, 이십삼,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육, 삼십칠 요 숫자들 좀 많이 보이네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고요. 네, 그 다음 좀 가장 강력한 구간이라고 생각되는 십사 번, 사십 번 동반 출연인데요. 구백사십일 회, 구백사십구 회, 구백오십구 회 출연했고 그 다음 회차 보시면 구백사십이 회 십, 십이, 십팔, 삼십오, 사십이, 사십삼, 구백오십 회 삼, 사, 십오, 이십이, 이십팔, 사십, 구백육십 회 이십팔, 이십사, 삼십, 삼십이, 사십오 여기서 네 개 정도 좀 챙겨 가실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삼십삼, 삼십칠은 구백사십오 회에 출연했고요. 다음 보시면 구, 십팔, 십구, 삼십, 삼십사, 사십 구 번이 유독 자주 보이긴 하는데 구 번 좀 생각 좀 해보려고요. 저는 여러분들 어떠신지 궁금하고요. 이십삼, 삼십삼은 구백오십오 회 출연했고 다음 회차 보시면 십, 십일, 이십, 이십일, 이십오, 사십일 이렇게 여섯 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가져가시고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삼십칠, 사십 번은 구백육십칠 회 등장했고 구백육십팔 회 보시면 이, 오, 십이, 십사, 이십사, 삼십구 네, 이렇게 나왔고 다음 넘어가서 이십삼, 삼십칠은 구백칠십이 회, 구백팔십사 회 등장했고요. 그 다음 회차 보시면 구백칠십삼 회 이십이, 이십육, 삼십일, 삼십칠, 사십일, 사십이, 구백팔십오 회 십칠, 이십일, 이십삼, 삼십, 삼십사, 사십사. 이십삼, 사십은 천구 회 등장했고요. 천십 회 번호 보시면 십오, 이십삼, 이십구, 삼십사, 사십, 사십사, 사십, 사십사 요 숫자들도 좀 자주 보이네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있다 하시면 가져가시고요. 추적 숫자 집계 보겠습니다. 어, 일단 십팔 번이 일 순위로 다섯 번 출연 빈도를 보이면서 천십육 회에서는 구 회 배수 중에 하나 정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삼 순위 숫자 중에서 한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일 번, 삼 번, 십 번, 십이 번, 십오 번, 이십삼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사십이 번 이 중에서 하나 골라가시고요. 사 순위 숫자 보시면 이 번, 구 번, 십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일 번, 사십삼 번, 사십오 번 이 중에서 두 개 정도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세 분석 들어갈게요. 구백십육 회 이십일, 이십이, 삼십이, 삼십육, 천십삼 회 이십일, 이십이, 삼십육, 삼십이, 구백십칠 회 삼, 이십칠, 천십사 회 삼, 이십칠, 구백십팔 회 삼십삼, 천십오 회 삼십삼. 그래서 구백십구 회 번호 구, 십사, 십칠, 십팔, 사십이, 사십사, 삼십오 일곱 개 중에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고요.
구백이십칠 회에서 이십이, 이십육 번이 천십삼 회에서 이십이, 이십육 번으로 나타나고, 구백이십팔 회에서 삼 번이 천십사에서 삼 번, 구백이십구 회에서 이십삼 번이 천십오 회에서 이십삼 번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구백삼십 회 팔, 이십일, 이십오, 삼십팔, 삼십구, 사십사, 보너스볼 이십팔 번까지 일곱 개 숫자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백삼십 회에서 이십일 번이 천십삼 회에서 이십일 번, 구백삼십일 회에서 십사 번이 천십사 회에서 십사 번, 구백삼십이 회에서 삼십칠 번이 천십오 회에서 삼십칠 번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구백삼십삼 회 이십삼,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 삼십육, 사십오, 보너스볼 삼십칠 번까지 일곱 개 숫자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백사십육 회에서 삼십사 번이 천십삼 회에서 삼십사 번 나타나고, 구백사십칠 회에서 삼 번 이십칠 번이 천십사 회에서 삼 번 이십칠 번으로 나타납니다. 구백사십팔 회에서 삼십일 번이 천십오 회에서 삼십일 번으로 나타나죠. 구백사십구 회 십사, 이십일, 삼십오, 삼십육, 사십, 사십사, 보너스볼 삼십, 일곱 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고요.
구백사십구 회에서 이십일 번, 삼십육 번이 천십삼 회에서 이십일 번, 삼십육 번 나타나고 구백오십 회에서 삼 번, 천십사 회에서 삼 번 나타납니다. 구백오십일 회에서 삼십일 번, 천십오 회에서 삼십일 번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구백오십이 회 사 번, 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사십일 번, 보너스 번호 삼십팔 번까지 일곱 개 숫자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구백오십오 회에서 이십육 번이 천십삼 회에서 이십육 번 나타나고 구백오십육 회에서 십일 번, 이십일 번이 천십사 회에서 십일 번, 이십일 번으로 나타납니다. 구백오십칠 회에서 사십 번이 천십오 회에서 사십 번으로 나타나죠. 네, 그래서 구백오십팔 회 이 번, 구 번, 십 번, 십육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보너스 번호 일 번. 자꾸 구 번이 보이는데 구 번이 나오거나 구의 배수가 나오거나 어떤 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자. 좀 요런 걸 생각해 보게 됩니다. 구백칠십 회에서 이십일 번, 삼십육 번이 천십삼 회에서 이십일 번, 삼십육 번 나타나고요. 구백칠십일 회에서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이 천십사 회에서 십팔 번, 이십육 번, 이십일 번 나타납니다. 구백칠십이 회에서 이십삼 번, 삼십칠 번이 천십오 회에서 이십삼 번, 삼십칠 번 나타나죠. 구백칠십삼 회 이십일, 이십육, 삼십일, 삼십칠, 사십일, 사십이, 보너스 번호 이십사 번까지. 삼십칠 번이 이번 주에도 나와주느냐, 좀 이게 관건이겠네요. 구백칠십팔 회에서 삼십이, 삼십사, 천십삼 회에서 삼십이, 삼십사, 구백칠십구 회에서 십일, 이십일, 이십칠, 천십사 회에서 십일, 이십일, 이십칠, 구백팔십 회에서 이십삼, 십사, 천십오 회에서 십사, 이십삼, 구백팔십일 회 이십칠, 삼십육, 삼십칠, 사십일, 사십삼, 사십오, 보너스 번호 삼십이 번. 여기도 삼십칠 번이 보이는데 보니까 이십일 번 나오고 이십삼 번이 나오면 그 다음 주에는 삼십칠 번이 나오더라. 그래서 이번 주에 삼십칠 번이 또 등장할 가능성이 있냐, 좀 요런 걸 점쳐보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구백팔십삼 회에서 이십육 번, 천십삼 회에서 이십육 번, 구백팔십사 회에서 삼 번 십팔 번, 천십사 회에서 삼 번 십팔 번, 구백팔십오 회에서 이십삼 번 사십사 번, 천십오 회에서 이십삼 번 사십사 번. 그래서 구백팔십육 회 칠, 십, 십육, 이십팔, 사십일, 사십이, 보너스 번호 사십 번까지 일곱 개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고, 사십일 번은 어, 지난주 사십 번의 이웃수이기도 하고 여기도 좀 괜찮은 번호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네요. 칠 번은 제가 지난주에 밀었다가 안 나온 번호이기도 하고요. 구백구십 회에서 이십육 번, 삼십육 번, 천십삼 회에서 이십육 번, 삼십육 번, 구백구십일 회 십팔 번, 천십사 회 십팔 번, 구백구십이 회 삼십삼, 사십사, 천십오 회 삼십삼, 사십사. 그래서 구백구십삼 회 육, 십사, 십육, 십팔, 이십사, 사십이, 보너스 번호 사십사.
모든 숫자가 짝수였네요. 어, 짝수 강세인가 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와중에 구의 배수 십팔 번 보이고 사십사 번은 천십오 회에서 보너스 번호였는데 어, 이번에도 보너스 번호 좀 등장할지 좀 이것도 관건이긴 하네요. 천 회에서 이십이, 삼십이, 천십삼 회에서 이십이, 삼십이, 천일 회에서 십사, 천십사 회에서 십사, 천이 회에서 삼십삼, 천십오 회에서 삼십삼. 그래서 천삼 회 일, 사, 이십구, 삼십구, 사십삼, 사십오, 보너스 번호 삼십일. 사십오 번이 유독 눈에 띄는데 사십오 번은 구의 배수이기도 하고 지난주 사십사 번은 이웃수이기도 하죠. 사십오 번 좀 관심 가져볼만 하고, 어, 다른 숫자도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여러분 좀 챙겨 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천칠 회에서 이십일 번, 천십삼 회에서 이십일 번, 천팔 회에서 십일 번, 천십사 회에서 십일 번, 천구 회에서 이십삼 번, 사십 번, 사십사 번, 천십오 회에서 이십삼 번, 사십 번, 사십사 번. 그래서 천십 회 구 번, 십이 번, 십오 번, 이십오 번, 삼십사 번, 삼십육 번, 보너스 번호 삼 번까지. 여기도 대놓고 구 번이 나오고 삼십육 번은 구의 배수이면서 짝수이면서 지난주 삼십칠 번의 보-, 어, 이웃수. 이렇게 해서 구 번, 삼십육 번이 좀 강하게 느낌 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